빅히트의 방시혁 대표, 최고로 핫한 프로듀서 지코, 여기에 대세남 비가 참여한 I-LAND는 대체 어떤 프로그램일까요? Let's get it! 레지스타입니다. 빅히트와 씨제이 이엔엠이 합작하여 약 이백억의 돈을 쏟아부은 글로벌 블록버스터 건물, 아니 프로그램 I-LAND 재밌게 보셨나요? 무려 칠십억을 쏟아서 만들었다는 경기도 파주에 있는 삼천 평짜리 세트장은 그동안 우리가 오디션 프로그램들에서 본 건물들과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드는데요. 여기에 아이유가 참여한 Into the Island라는 곡까지 대체 어떤 프로그램이길래 이런 라인업이 나오는 거죠? 여기에 이러한 초호화 세트장에 걸맞는 연습생들의 비주얼이나 실력도 꽤나 좋았어요. 빅히트 출신으로 아쉽게 데뷔를 하지 못한 이희승의 무대나 자기 주관이 뚜렷했던 이건우, 걱정 가득한 모습이었지만 반전된 실력을 선보인 김선우까지, 그 외에 자세한 리뷰는 다음 영상을 통해서 확인해주세요. 그런데 이 참가자들 대체 어디서 뽑았길래 이러한 괴물 실력자들만 모아놨을까요? 현재 I-LAND의 참가자들은 앞으로 빅히트와 씨제이가 새롭게 만드는 엔터테인먼트 회사 빌리프랩의 소속이 될 거라고 해요. 세계 최정상 아티스트인 비티에스를 육성한 빅히트의 육성 노하우와 마마나 케이콘을 통해서 케이팝 글로벌화를 주도하는 씨제이 이엔엠의 합작 프로젝트라니 벌써부터 큰 기대가 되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빠방한 투자를 해도 프로그램이 재미없다면 아무 의미 없겠죠? 하지만 이 I-LAND, 저 레지스타가 강력하게 추천할 만큼 지금까지 그 어느 오디션 프로그램보다 재밌고 신선합니다. 그중 가장 충격적이었던 장면은 바로 공개 거수 투표입니다. 실제로 커뮤니티들에서도 많은 말이 오갔을 만큼 이 룰은 실력으로 공정하게 평가되는 것이 아닌 거의 눈치게임 혹은 심리전에 가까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프로듀서인 비의 말처럼 내가 뽑혀야 하기 때문에 실력과 상관없이 손을 들까 말까 고민하다는 말처럼 후반부 무대로 갈수록 눈치 싸움이 정말 엄청났습니다. 합격과 탈락이 모두 참가자의 손에 의해서 결정된다는 말은 어찌 보면 이전 프로듀스와 같은 논란을 피하기 위한 꼼수처럼도 보이지만 어쨌거나 이 룰이 얼마나 제대로 잘 적용하는지는 방송이 끝나봐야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공개 거수투표를 통해서 선발된 열두 명의 인원은 모든 시설들이 완벽하게 구비된 아일랜드에서 생활하지만 그 외에 탈락자 연습생들은 그라운드라는 곳에서 생활하게 됩니다. 이러한 부분에서는 이전에 식스틴이라는 프로그램이 연상되기도 하네요. 마지막으로 이 프로그램은 독특하게 엠씨가 아닌 스토리텔러라는 존재가 있는데요. 이 아일랜드에서 스토리텔러를 맡고 있는 남궁민의 역할은 무엇인지, 그리고 프로듀서로 참가한 방시혁, 지코, 비의 역할은 무엇인지, 또 이백억을 투자했다는 그 효과는 대체 얼마나 나올지 모든 부분이 기대되는 프로그램이네요. 하지만 그 무엇보다 참가자들의 안전이 최우선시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우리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